여기가 뭐, 하도, 신안 하도.
하도. 하도.
이거 이
하도 들어가는데
바다를 이렇게 해서 바로 해서 차가 갈 수 있도록 해놨네. 아, 그러니까
이제 물이 갈라지면
갈라지면은
썰물 때.
그렇지.
또 그러면 이제 못 나와버리겠구만, 이게 들어가면.
그러지.
야, 또 우리가 운이 좋습니다.
썰물 때 왔어.
<laughs> 자, 이게 지금 우리 뭐야, 기독교에서 이게 그냥 물이 쫙 갈라진 데 아니요, <laughs> 이거?
자, 하도 들어가는 거.
모세의 기적이야?
기적.
예? 모세의 기적?
모세의 기적.
그 모세의 기적을 그 자리에다가 돌을 내버렸구만. 모세보다 더 나은 사람들이네, 하도 사람들이.
근데
<laughs>
들어갔다 바로 나와야 되겠다. 우리 들어오고 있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대단한 사람들이야, 이런 길을 내고. 바다에. 하도는 조그마한 섬 같구만.
이제 이게 저기가 상당히 그래도 커. 커가지고 이 안에 있는 사람이 연봉 2억이라고.
연봉이 뭐 하는?
김.
아, 김해가지고. 요즘 집이 우리나라 뜨더만. 야, 이거 봐라.
저녁에
와, 이거 진짜 멋져 오네.
괜히 죽었네.
도망가도 안 하는 거 가만히 있네.
새끼들 같았구만. 비행기 연습한 것 같아.
바람이 불게 뒤로 가고 있네.
저 카페인가?
펜션.
펜션이야? 네, 펜션. 하도 펜션이야. 여기도 경치가 좋구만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응? 하도 펜션.
자, 한옥 카페도 있습니다. 이 보세요. 어이, 저기도 민박집 있고 있을 거 다 있네.
여기가 영화 옥이네라고 옛날에 예, 찍은 자리예요. 옥이네.
여기가 촬영장이.
음.
영화 찍을만 했구나.
사실 사랑이 많았어.
응?
지금이나 된게 살지.
작가들이나 젊은 잘해. 예?
응?
글 쓴 사람들이
응.
약 700m 앞 좌회전하세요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내가 처음에 왔을 때는 아스팔트가 안 깔렸어.
몇 년 전에
상당히 오래된 것 같아.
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.
그래도 기억력이 좋네. 금방 찾아. 화도 선착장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한옥 커피. 저기.
아, 여기도 전부 빨간색으로 싹 칠했구만.
음.
칠한 곳은 다 <laughs> 영혼 있게 다 했구만. 예? 영혼 있게.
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.
이게 한옥 카페라고.
아, 이것이 한옥 카페.
그런 것 같은데.
그냥 펜션인 것 같은데?
그냥 펜션인데. 한옥, 저 이름이 있어.
뭐라고 써있어?
하도 아니, 여기,
하도 교회 옆에 카페가 있고.
전부 그냥 뺑기를 깔끔히 칠해줘가고. 이거 아이디어가 좋아. 시골마다 이것도 좀 뽐빼기를 해가지고 시골마다 좀 오래된 집들은 다 이렇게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. 예?
마을 김치도 틀리고, 좀 맛이 또 틀리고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이거 하러 가고. 아, 더 잘 해놨네.
저기가 저 하나 한옥 같아.
여기 주차장도 잘 해놨어. 겨울에 피는 꽃이.
꽃섬 펜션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아, 여기도 바닷가 멋있구만요, 하나 카페가.
이어서 유턴하세요.
응? 바닷가에 멋있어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이어서 유턴하세요.
와, 좋다.
잠시 후 유턴하세요.
봐봐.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이 길이 있을까?
없는 것도 있지 않는 것 같아.
유턴으로 여기가 선착장인가 봐, 맞아. 응. 선착장.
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세요.
지금 여 집인 것 같아. 그때 와가지고 여집으로 왔는데 연봉 2억이라 하더라고.
응. 아, 여기가, 아, 그 김해가지고.
어, 어.
아, 좋은 동네구만. 아, 또 저기, 저, 뭐야, 저,
저거 하나 살란가 사서 내가 팔게.
처음 좋네, 저.
응? 내가 어, 필요 둘 중에 하나 사가.
예. 저 보호구역.
어, 내가 팔게.
그래, 그냥 줘. 내가 서만나 살라겠는데 집가에 못 사고. 이리로 다시 가야 돼?
내가 야, 막 다는 게
아주 조그마한 섬인데, 섬이 몇 가구 안 살갔구만.
한 20가구 아닌데, 이제 펜션 한 사람들이 다 하다 보니까 참.
재주 좋은 사람들은 그렇지.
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.
참, 사람 발달하는 게 대단해. 여기 오면은 뭐, 섬 같지도 않아. <laughs>
이게 뭔 나무인가, 이게?
예. 이거, 형님 뭐예요, 이거?
뭔 나무 같아요?
가있어, 이거 뭐, 이거 이쁜데, 이거 뭐, 자주 숨어지.
단풍나무.
단풍나무
그래, 맞아. 이렇게 쭉
음,
이렇게 축 처진
찾아갖고 했는데.
음,
단풍나무구만.
그래. 요즘 요걸 알아주더만 또.
요것보다 보라고 더 큰데
이쁘더만, 이뻐.
음,
단풍나무인데 단풍가에 좌우지간에 <laughs> 단풍나무처럼 피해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이게 피해서
하도.
시간 말을 다 하나씩
여기도 한번 와서 하룻밤 자고 가도 되겠더만, 그 입구에서. 유튜브도 찍고.
음.
에? 아까 그 찍고 들어온데.
좋지, 좋지.
약 3km 앞 좌회전하세요.
신안군 증도에 있는 화도섬입니다.
<coughs> 전기도 동력 들어오고 뭐, 잘 들어, 다 됐구만.
거기 많겠다.
예?
거기 많겠어.
그런 땅도
참으로
그런 걸 진행기로 묶어놨을까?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진짜.
그럴 수 있지. 여기 이런 섬 같은 경우는 돈 있는 놈 한 사람한테 줘버려야 돼. 예? 그래갖고 특별 지역으로 딱 해가지고 제대로 좀 있잖아. 일을 할 수 있도록. 지 멋대로 그냥 기가 막히게 만들어. 그렇게 해야 되는데, 그냥 그런 뭐 법 적용 다 하고 언제 되겠어. 장각 애새끼. 장각 <laughs> 뭐 부호들이 그냥 뭐 6명인가 7명이 그냥 전체를 그냥 지그 돈 대갖고 싹 그냥 법도 뭣도 없이 그냥 싹 그냥 세계적인 관광지를 <laughs> 만들어버리네.
응?
야, 그래도 다 이렇게 방풍림이 이렇게 잘 자라고, 저기. 저 앞에가 바다지, 앞에가.
바로 옆에 가보자.
요거.
이 갯벌이 좋지, 갯벌. 이게 어마어마 큰 갯벌이지.
그러지, 이 갯벌의 가치가 어마어마한데 그냥 별로 현찬에 쓰고 있죠, 지금. 저 팩을 한다고 저놈 갖다가 화장품 같이 만들어서 그냥 그 시기 저 택배로 그냥 한 포대에 그냥 5,000원씩 갖다가 팔면 그냥 돈이지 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그런 건 내가 서울서야 뭐 택배비만 받는데 돈이지. 그래, 엄청 많이 보니까.
이게 물이 이제 빠진 것인지 들어온 것인지 모르는데 이게 어마어마하게 이게 다 뻘이잖아.
그러지.
이게
이 빠지고 있는 저녁 때
빠지고 있는 것도 같고,
저녁 몇 시간
아까보다 더 빠진 것 같아요.
아까 그네들한테
분명히 다 그래서 여기 기다리고 있는 빠졌어.
제대로 물어봐야 되는데. 우리 빠지니까 새들이 거의.
먹이를 기다리고 있는 모양이야.
이놈들이 영린 놈들이라. <laughs> 새 보고 다 한다더만, 거기. 예? 거기가 엉기가 어쩐지.
이렇게 그때는 이제 처음에 할 때는 여기가 울퉁불퉁했거든. 이것이 그냥 소금기가 있어 본 게 그때는 기술이 발달이 안 돼가지고 내가 올 때만 해도 지금은 완전히 똑같은 길이 되어버렸어.
그래서 2차선 길을 딱 나눴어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대박이지, 이 정도 길만 있어.
그러지. 우리 들어와.
약 700m 앞 좌회전하세요.
우리 들어오고 있구만.
다리보다 이게 더 낭만적이네. 예?
<laughs> 그러지.
물이 덜렁 넘실넘실해, 여기도.
이제 여기가 왜냐면 하도가 너무 이제 적다 보니까 이렇게 한 거지. 옛날에는 여기를 돌로 해가지고 건넜다 봐야지 또.
그렇다고 봐야지. 경운기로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랬겠지.
경 정도만 해도.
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.
전부 바다네.
신안 증도 화도길.
이야, 나 오늘 이제 여기 도지사 자리를 저 노려야 되는데 이게.
여기가 천사라서 천사.
예?
천사.
그러니까 이거 옛날에 그 형님하고 우리 그 도지사 그 임명했나 어떻게 된 거예요? 예? 그때 무슨 도였어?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제일 조그마한 거.
거기도 신안이었어.
도지사하고.